안녕하세요. 미국 비숙련 취업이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저는 이민가 이민법인 대양의 미국 컨설턴트 차재웅입니다. 오늘의 질문, 영주권 취득 후에 꼭 1년 이상 일을 해야 하나요? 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비숙련 취업이민이라는 게 그 일을 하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 아무도 없으시죠. 그러니까 영주권을 따야 되는데 다른 방법이 없다 보니까 이 비숙련 취업이민, 이거를 이제 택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인데, 그러다 보니까는 영주권 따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럼 가서 내가 1년 일을 해야 되느냐, 이게 그리 만만치 않은 육체노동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숙련 취업이민의 일단 속성을 아셔야 됩니다. 다른 데서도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지만 비숙련 취업이민이라는 거는 미국에서 사람을 구하기 힘든 그런 고용주 회사들이 영주권을 받게 해주는 대신에 자기네 회사 와서 최소 1년 이상 일을 하게 되면 자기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조건이다 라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비숙련을 진행하시는 고객님들은 일을 하긴 싫죠. 일은 하긴 싫지만 영주권을 먼저 받게 해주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약속을 지키는 차원에서 최소 1년 동안 성실히 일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1년일까요? 그 부분에 대한 궁금증들이 있으실 텐데요. 사실 아주 꽤 오래전에 비숙련 취업 이민은 막 2년씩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지금 1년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 1년도 상당히 긴 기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런데 이 속성을 보면 지금 미국 비숙련 취업이민의 고용회사, 취업회사들이 일할 사람이 아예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일할 사람이 아예 없으면 그 회사 자체가 존재를 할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짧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3개월 정도 일하고 그만두고 실업수당 받다가 또 3개월 일하고 그러니까 고용주 입장에서는 고용의 연속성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들락날락하고 그러니까 그게 힘든 겁니다. 그런데 비숙련 취업이민을 진행하게 되면 영주권을 받으신 고객님들이 와서 적어도 1년 동안은 꾸준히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고용주 입장에서는 그게 괜찮은 조건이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비숙련 취업이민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을 받으시다 보면 1년 미만으로 일을 해도 된다, 일을 안 해도 된다, 뭐 물론 돈을 더 주는 조건으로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고용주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해야 될 이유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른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고용주한테 뒷돈을 주면 하겠죠. 그런데 아시겠지만 뒷돈을 주는 것은 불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1년 미만으로 일을 해도 된다라는 그런 이제 비숙련 취업이민의 고용회사라든가 그런 고용회사를 알선하는 이민회사들, 그러면 고용회사도 범죄 행위를 저지르는 거고, 그걸 하는 이민회사도 범죄 행위를 저지르는 거고, 그 1년 미만으로 일을 해도 된다는 것을 알고 진행하는 고객님도 범죄 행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물론 그 범죄 행위가 걸리면 그거에 따른 처벌을 받게 되겠죠. 그런데 안 걸리더라도 범죄 행위 자체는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비숙련 취업이민을 할 때 전제 조건은 무조건 영주권을 받은 다음에 1년은 최소 일을 해주셔야 된다. 이거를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1년 미만 얘기를 하는 데들은 아예 접촉을 끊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수적으로 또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가서 내가 일을 하는 동안에 아파서 일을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아니면은 뭐 한국에 뭐 무슨 일이 생겨서 한국에 잠깐 왔다 가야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런 질문들을 또 이제 부수적으로 하시게 되거든요. 원칙적으로는 아프다 그러면 휴직을 하고 다 치료를 한 다음에 다시 복직을 해서 일하는 기간을 1년을 채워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마찬가지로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한국에 들어왔다가 다시 가시거나 뭐 잠깐 일을 쉬어야 된다 그러더라도 역시 고용주의 양해를 구하고 그 일을 처리하신 후에 그 마저 기간을 채워서 총 일한 기간을 1년으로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런 부분이 이제 중요하냐면, 고객님들이 미국에서 만약에 이제 영주권을 받고 뭐 10년이 지나면 영주권 카드를 갱신을 할 때라든가, 아니면 영주권을 받고 5년이 지나서 미국 시민권을 신청할 때, 그때는 미국 이민국에서 영주권을 취득한 과정에 대해서 다 한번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비숙련 취업이민으로 영주권을 받으셨는데 실제로 그 회사에서 일을 해서 1년을 일을 해서 세금 보고를 한 게 없다라고 하면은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내가 직접 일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나이도 있고 체력도 딸려서 이 일을 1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자녀분들이 유학을 가 있는데 그 자녀분이 비숙련을 해야 될 때, 아유 우리 애가 한창 공부해야 될 때 그런 일을 1년을 공부를 못하고 해야 되는 거가 문제다. 그 다음에 우리 애들은 그런 험한 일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가지고서는 돈이 아무리 많이 들더라도 일을 안 하거나 일을 뭐 1년 미만으로 하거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 자녀분들을 범법자로 만드는 거예요. 범죄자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인생이 길다라고 보면은 그 긴 인생에서 1년이라는 그 일하는 기간이 짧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경험을 쌓기 위해서 호주의 워킹홀리데이 같은 것도 가지 않습니까? 그 호주 워킹홀리데이 가면은 하는 일들이 닭공장 아니면 아웃백, 그 호주 내륙에 농장 가가지고 농사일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사실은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갔다고 생각하고 그 1년을 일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호주 워킹홀리데이는 가서 일을 하는 대신에 돈을 조금은 벌어오지만 미국 영주권을 따는 거랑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비숙련 취업이민의 전제 조건은 무조건 영주권 따고 나서 최소 1년을 실제로 일을 해야 된다. 이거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